정치인들을 향해 정치인들이여 이런 악을 행하는 일을 방조하지 말라 외쳐야 합니다. 서울시장이여 이런 악을 행하도록 판을 깔아주지 말라. 서울시의회 의원들이여 이런 악을 행하도록 거수기가 되지 말라. 서울시 공무원들이여 이런 악을 행하는 일에 협조하지 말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당연히 가지는 기본적 권리를 인권이라 합니다. 인권은 소중한 것입니다. 인권이 보편적 사회적 요구와 현실로 받아들여진 것은 14세기 문예부흥 운동인 르네상스부터 17세기에 이르는 기간이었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남에게 침해받지 않을 자유롭고 평등한 기본적 권리를 가지며 모두가 신 앞에 평등하다는 사상을 천부인권 사상이라고 합니다. 천부인권 사상은 홉스와 로크에 의해 발전되었으며 1776년 미국 독립선언의 기초가 되었고 1789년 프랑스 인권선언에 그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천부인권 사상은 모든 인간은 존엄하며 가치가 있으며 행복 추구권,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10조부터 37조에 인간의 기본권을 담고 있으며 영국의 권리장전과 미 헌법에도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현대에 들어와서 급격하게 인권을 강조하고 인권이 신장되었습니다. 인권을 말하지 않는 사람이 없지만 두 가지를 놓치면 안 됩니다. 먼저, 인권이 중요하지만 모든 인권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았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천부인권이라고 합니다. 천부인권이란 하나님께 부여받은 인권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인즉 인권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따라서 신권에 도전하는 인권은 불법이요 불가합니다. 하나님 없는 인간은 없습니다. 천륜이 있고 인륜이 있습니다. 천륜을 저버리면 안 됩니다. 하늘의 뜻을 저버리면 안 됩니다.
남녀 외에 제3의 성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위배됩니다. 창조에 대한 도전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창세기 1장 28절 문화 위임 명령을 위배하는 것입니다. 결과는 에이즈의 창궐이요 인간 세상이 파멸로 가는 재앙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 안전보장의 문제나 질서 유지, 공공복리를 위하여 제한할 수 있다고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인권이라는 미명하에 동성애를 허용하고 조장하는 것은 헌법 정신에 위배됩니다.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 공공복리적 차원에서 동성애를 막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헌법 정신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당시의 문명사회였습니다. 인권을 주장하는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동성애가 성행했으며 심지어 짐승과 간통하는 수간이 자행된 패역한 문화였습니다. 남자끼리 성교하는 것을 항문 성교라고 하고 남색이라 하고 순 우리말로 비역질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이 동물과 갖는 비정상인 성교를 수간이라고 하는데 남색과 수간을 영어 사전에 찾아보면 소돔이라고 합니다. 소돔성에서 시작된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남색한 자를 소도마이트라고 부릅니다. 문명이 발달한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거룩함을 지키는 문화가 거룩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문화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소돔성을 심판하기 위해 천사들이 인간의 모습으로 롯의 집에 들어오자 소돔의 남자들이 타지에서 방문한 남자들을 강간하기 위해 롯의 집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윤리가 충돌합니다. 나그네를 융숭하게 환대하는 문화와 남색하는 패역한 문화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저녁에 소돔 성문에 앉아있던 롯이 인간으로 변신한 두 천사가 오는 것을 보고 그 나그네들을 집에 모시는 장면이 1절에서 3절까지 나옵니다. 3절에 보면 롯이 종의 집에 들어와 발을 씻으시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간청해서 집으로 모셔드려 지극 정성으로 음식을 대접합니다. 그때 두 명의 나그네가 롯의 집에 들어간 정보를 알게 된 소돔 사람들이 몰려와 롯의 집을 에워싸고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소리쳤습니다. 상관한다는 말은 동침한다는 말이요, 욕되게 한다는 말이요, 부끄러운 일을 한다는 말입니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려는 것입니다.
그때 롯이 소돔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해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고 외쳐야 합니다. 정치인들을 향해 정치인들이여, 이런 악을 행하는 일을 방조하지 말라 외쳐야 합니다. 서울시장이여, 이런 악을 행하도록 판을 깔아주지 말라. 서울시의회 의원들이여, 이런 악을 행하도록 거수기가 되지 말라. 서울시 공무원들이여, 이런 악을 행하는 일에 협조하지 말라. 대한민국을 거룩한 나라로 만들 의무와 책임이 정치인들에게 있습니다. 서울시를 거룩한 도시로 만들 의무와 책임이 시청과 공무원과 시의원들에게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는 말을 우습게 여긴 소돔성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24절 25절에 보면 유황과 불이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렸고 그 성들과 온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이 땅에 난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엎어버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소돔과 고모라는 심판받아 멸망한 도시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레위기 18장 22절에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20장 13절에 보면 남자와 동침하면 반드시 남녀를 죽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6600년 찬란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서울을 왜 소돔성이 되게 하려는가? 서울시장과 서울시의회 의원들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두려운가? 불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지 않은가? 정의를 행하지 않고 어찌 정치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가? 거룩한 역사를 지키고 역사의 의인으로 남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시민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려는가? 좌고 우면하지 말고 진리의 길, 정의의 길에 서기를 간절히 촉구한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남자와 여자 그리고 제3의 성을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로다. 아멘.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위배하는 가증한 일입니다. 남녀가 하나 되는 결혼 원리를 위배하는 가증한 죄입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행위를 세상이 그렇다 하여 허락할 수 있단 말입니까? 당신의 자녀가 동성애자가 되어도 좋습니까? 당신의 며느리가 남자가 들어와도 좋습니까? 당신의 사위가 여자가 들어와도 괜찮단 말입니까? 이것은 보수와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윤리와 도덕의 문제입니다. 자녀들의 문제입니다. 국가 안위의 문제입니다. 가정이 파괴되고 교육이 무너지고 남녀 구분이 사라지고 종교가 탄압받는 무질서한 세상, 부도덕한 사회가 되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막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법은 도덕의 최소한입니다. 비윤리적 문제를 오히려 법과 제도적으로 보장해서 동방예의제국을 무너뜨린 악한 세력을 물리치리라 다짐하시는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제3의 성을 인정해야 하며 에이즈가 창궐하게 됩니다. 동성 간 성행위가 에이즈의 주 감염 경로가 된 것은 이미 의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동성애를 합법화하면 동성애 치료 기회를 박탈하게 됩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종교가 탄압받습니다. 스웨덴에서 이미 동성애를 비판 설교한 목사에게 징역 1개월을 선고하였습니다. 카나다에서 동성애 금지 성경 구절이 적힌 유인물을 배포했다가 7,500달러 손해배상과 수십만 달러의 소송 비용을 지불하라고 대법원이 명령했습니다. 영국 고용재판소에서 동성애자를 청소년 사역자로 채용하지 않은 성공회 교회에 손해배상을 판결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가정과 교육이 무너집니다. 영국, 프랑스에서 여권과 문서에 학교에서 아버지, 어머니 대신 부모 1, 부모 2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나다 몬트리올에서 사저 성전환을 반대하는 부모로부터 자녀를 분리시킬 수 있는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영국에서 최근 10년간 트랜스젠더 청소년이 25배 이상 증가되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성별이 파괴됩니다. 뉴욕에서는 31가지의 성이 공표되었고 지속적으로 상대방이 원하는 호칭을 사용하지 않을 때 25만 달러의 과태료를 통과되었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여성 화장실에서 트랜스젠더 사람이 5세 여아를 성추행하고 미국 위스콘신주에서 고등학교 성중립 화장실에서 성폭행이 발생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건전한 윤리의식을 가진 교인들이 역차별을 받게 됩니다. 카나다 연방대법원에서 동성성행위 금지 학칙을 가진 기독교 대학 로스쿨의 설립을 불허했습니다. 미국에서 동성애 결혼 축하 케이크를 거절한 상점 주인에게 벌금 13만 5천 달러를 발견했습니다. 동성 커플에게 입양을 거절한 영국 천주교 입양기관이 영구적으로 폐쇄 조치당했습니다. 차별금지법은 교회와 성도들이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반성경적, 반과학적, 반윤리성을 띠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차별금지법은 불법을 불법이라 말하지 못하고 죄를 죄라고 지적할 수 없도록 진리를 묶고 결박하는 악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차별금지법의 부당성을 말하는 사람에게 재갈을 물리고 벌금을 부과하는 역차별법입니다. 대한민국의 건강한 미래와 사회의 폐해로부터 나라를 구하기 위해 차별금지법을 막아내기로 다짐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차별금지법은 반대자 처벌법, 재갈 물리기법입니다. 차별금지법은 에이즈 확산법, 동성애 확산법입니다. 차별금지법은 소수자 특별법, 역차별 조장법입니다. 차별금지법은 부도덕 강요법, 종교인권 탄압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차별금지법을 기도하고 말씀으로 막아내리라 다짐하시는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